온 세계가 전쟁으로 아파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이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천 수만의 사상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는 여성과 어린 아이들입니다. 돌봄을 받아야 할 이들이 전쟁의 와중에서 죽임을 당하고 회복될 수 없는 큰 상처를 입고 있습니다. 문명의 세계에서 이러한 끔찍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도무지 믿겨지지 않습니다. 유엔도 전쟁을 멈추지 못하는 것은 이 전쟁의 배후에는 깊은 증오와 해묵은 원한들이 있기 때문이고, 또 이 전쟁을 통해서 패권을 다투고 있는 강대국들의 힘겨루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말하고 있는 힘의 평화는 악마의 논리입니다. 핵전쟁을 막기 위해서 핵무기로 무장을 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전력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러한 무기로 무장을 해야 평화가 온다고 하는 이러한 논리는 파멸을 불러올 뿐입니다. 힘으로 이루어지는 평화는 거짓된 평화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용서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평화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오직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가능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동유럽과 팔레스타인의 용서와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진정한 평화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느 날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예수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했는데 몇 번이나 용서해 주면 되겠습니까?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 당시에 유대 랍비들은 이웃이 내게 범죄할 때는 3번까지 용서해 줄 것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용서는 3번 용서라고 하는 유대교 랍비들의 가르침을 넘어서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베드로의 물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7번을 70번이라고 하게 되면 7, 7이 49, 아, 490번이구나. <clears throat> 벌써 머릿속으로 계산을 끝내신 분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은 490번까지만 용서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끝까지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3, 3번 용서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예수님은 7번씩 70번 끝까지 용서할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끝까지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용서하셨고 그렇게 용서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모든 죄를 끝까지 참아주시고 용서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끝까지 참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이사야서 48장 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8장 9절 말씀 <clears throat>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지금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가 이방 민족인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된 이유를 이사야 42장 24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한 것은 하나님의 징계이지 심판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심판이 죄의 값으로 받는 것이라고 하면 징계는 바로 잡기 위해서 더 잘 되라고 주는 것입니다. 만일에 남왕국 유다가 그들의 죄의 값대로 심판을 받았다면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너를 멸절하지 아니했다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완전히 멸망을 당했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없을 정도로 끝장이 났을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남왕국 유다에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경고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무려 100년 세월이 넘도록 선지자들을 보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하라고 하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특별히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는 눈물의 선지자로 불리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서 남왕국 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은 <clears throat> 남왕국 유다의 마지막 다섯 왕이 통치했던 40년 동안 계속 이어졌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씀을 전하던 초기부터 남왕국 유다가 회개하지 않으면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파괴될 것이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했습니다. 1년, 2년도 아니고 무려 40년 동안, 아니 그 이전까지 합치면 100년 세월이 넘도록 선지자들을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면서 제발 회개하고 돌아오라, 제발 내 말에 순종하라고 간곡히 하나님께서 호소하셨는데, 사람이라면 그 말을 들어야 마땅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남왕국 유다는 선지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경고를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했습니다. 이러한 남왕국 유다의 거역과 불순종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48장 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8장 4절입니다. 시작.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너희는 마음이 완고하고 얼굴에 철판을 깐 고집불통들이다. 누구 얘기입니까? 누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남왕국 유다 백성들, 포로로 잡혀가 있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너희는 마음이 완고하고 얼굴에 철판을 깐 고집불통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의 지독한 거역과 불순종에 실망하고 화가 나셨으면 이런 말까지 하셨겠습니까? 죽어 마땅하고 멸망을 당해도 할 말이 없는 유다 백성들이지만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유다 백성들을 끝까지 참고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9절입니다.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에 의하면 우리 하나님은 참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악을 참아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그 죄악대로 심판하지 않으시는 인내가 무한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참아주시는 하나님, 참아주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의 인내와 용서는 인간의 용서와는 다릅니다. 우리는 그냥 이를 악물고 참을 뿐이지만 하나님은 답을 가지고 인내하십니다. 우리는 다른 대책이 없이 용서할 뿐이지만 하나님은 다시 살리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끝까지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남왕국 유다에 대해서 어떻게 참아 주셨습니까? 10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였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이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희에게 형벌을 내렸으나 다만 너희가 정신을 차리라고 그랬을 뿐이다. 나는 너희를 고난의 풀무 속에 집어넣어서 마치 용광로에서 은을 정화시키듯이 너희를 정화시켰다. 참하신 하나님께서는 나라의 멸망이라고 하는 고난을 통해서 남왕국 유다를 징계하셨습니다. 마치 뜨거운 불 속을 지나며 은이 정련되는 것처럼 유다 백성들을 고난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을 앙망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창조하십니다. 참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작 이 세상의 부귀영화가 아닌 영원한 천국의 빛나는 영광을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고난의 풀무로 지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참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고난들을 축복의 기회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로, 우리가 만나는 많은 고난들을 축복의 기회로 삼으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내가 너를 정련된 은처럼 빛나고 순결하게 하려고 풀무불에서 택하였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12절부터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12절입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14절입니다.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16절입니다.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내게 들으라. 하나님께서는 거듭거듭 내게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허물과 죄악을 참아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비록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면 그 말씀을 통해서 살리고 회복시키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모여서 듣고 가까이 나와 들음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과 행하실 일들을 잘 들어 깨닫고 순종하는 자가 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공동체입니다. 성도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입니다. 만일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교회가 될 수 없고 성도가 될 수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말세가 되면 고통받는 때가 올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보려고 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경건한 삶을 살려는 성도들이 고난을 당하게 될 때 바울은 어떻게 그 고난의 때를 이겨내라고 했겠습니까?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마지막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때가 오게 될 터인데 그때 더욱 말씀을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기가 힘들다, 어렵다 그렇게 하면서 말씀에서 멀어지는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말씀에서 멀어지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종말의 때, 고난이 올 때 더욱 힘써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붙들리는 인생을 살아야 정금처럼 빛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지금은 우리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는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는 것의 중요성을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TV 프로그램 중에 Sing Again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고 계시죠? 저만 보나요? 네, 여러분도 보고 계실 줄로 압니다. 유명 가수를 꿈꾸고 있는 무명의 가수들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기 위해서 경쟁을 통해 우승자를 가려내는 프로입니다. 제가 주목하는 것은 출연자들의 반응과 심사위원들의 반응입니다. 출연자들의 춤이나 몸짓에도 반응을 하지만 대부분은 거기 나오는 무명 가수들의 목소리에 반응을 합니다. 들려지는 음악, 들려지는 소리에 반응하는 모습이 대단히 감동적입니다. 누구는 흥겹게 어깨를 들썩이고, 누구는 놀란 입을 다물 줄 모르고, 누구는 눈물을 흘립니다.
그 프로를 볼 때마다 저는 복음의 능력에 감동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눈물을 흘리며 통회 자복하는 청중들을 꿈꿉니다. 사람의 목소리에도 저런 반응이 나오는데 선포되는 말씀 앞에서는 왜 회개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 늘 제 설교의 부족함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기도하고 더 간절히 부르짖어 설교의 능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설교를 멈출 수 없는 것은 성경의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구원의 복음을 선포하다 보면 성령께서 말씀을 듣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우리 영혼을 감동케 하시며 우리의 죄의 사슬을 끊어 구원케 하시는 그런 역사를 반드시 이루어 줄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한 주님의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말씀을 마지막 시대를 향한 마지막 시대의 교회를 향한 편지라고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곱 교회를 향한 그 모든 말씀 가운데 주의 말씀은 마지막에 똑같은 내용으로 끝이 납니다. 일곱 교회를 향한 모든 말씀 가운데 끝나는 것은 이렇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어떤 교회건 어느 교회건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과거에 들었던 말씀이 아니라 앞으로 들을 말씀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 선포되는 설교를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교회를 살려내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듣는 열린 귀입니다. 들어야 살고 들어야 역사가 일어나고 들어야 이 약한 시대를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밭에 뿌려지는 씨앗과 같습니다. 씨앗이 밭에 뿌려지지 않는다면 아무리 밭이 기름지고 그리고 농사를 짓기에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어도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씨앗이 밭에 뿌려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는 것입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들려지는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고난을 이겨내며 정금처럼 빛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만나는 고난을 축복의 기회로 삼으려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가야 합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7절 말씀, 이사야서 48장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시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참으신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은 너를 마땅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이미 알고 계시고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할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종종 우리를 양과 같은 존재라고 비유합니다. 양은 눈이 좋지 않은 짐승입니다. 그래서 양은 늘 다른 양의 꽁무니에 바짝 붙어 따라다닙니다. 눈이 나빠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앞에 양이 가는 길로 바짝 붙어서 따라가는 것입니다. 가끔씩 팔레스타인에서는 수많은 양떼들이 절벽으로 떨어져 죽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게 다 양들이 눈이 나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길을 잃은 앞에 양이 절벽으로 가서 떨어져 죽는 것을 모르고 무조건 뒤에 바짝 붙어 따라가다가 그렇게 많은 양떼가 떨어져 죽는 것입니다. 이러한 눈이 나쁘고 고집스러운 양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목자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있습니다. 시편 23편 4절을 보게 되면 목자가 양을 인도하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가 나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랬습니다. 목자는 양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막대기와 지팡이를 사용합니다. 지팡이는 길고 가늘지만 막대기는 짧고 굵습니다. 지팡이는 가시덤불에 걸리거나 벼랑 끝에 매달린 양들을 끌어올릴 때 사용됩니다. 막대기는 양을 공격하는 맹수들을 물리치는 무기이며 길을 벗어나 다른 길로 가는 양들을 징계하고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는 양들에게는 고통을 주는 도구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팡이가 있고 막대기가 있기 때문에 고집스럽고 미련한 양들이 제 길을 찾아갑니다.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내고 목자의 뜻대로 양떼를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잡혀가 있는 유다 백성들에게 나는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너를 마땅한 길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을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게 하는 도구로서 그러한 고난을 사용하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은 인생입니다. 미련하고 우둔하며 고집스럽고 교만한 인생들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바른 길을 찾아갈 수 없습니다. 바른 길을 가는 것 같지만 돌아보게 되면 우리는 여전히 죄의 길을 헤매고 있는 그러한 어리석은 인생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참아주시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기 위해서 때로 지팡이와 막대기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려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통해서 주의 길을 깨달았습니다. 애굽의 왕자였던 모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미디안 광야의 고난을 통해서 자신을 출애굽의 지도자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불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환도뼈가 부러지는 고통을 통해서 자신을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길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케 되었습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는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자신을 원수의 나라 앗수르의 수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려고 하는 그러한 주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다윗도 많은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성숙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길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그 자체가 고난입니다. 죄인된 우리가 거룩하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데 어찌 고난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은 심판이 아니라 징계입니다. 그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허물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정결해지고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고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의 길로 빠지지 아니하며 영생의 길, 천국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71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느니라. 혹시 여러분 가운데 고난 중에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이 되었든지 그 고난 속에 숨겨져 있는 주님의 손길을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고난을 통해 주님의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러한 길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감으로 마침내 정금처럼 빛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양처럼 미련하고 어리석으며 고집세고 교만한 저희들을 주님께서 끝까지 참아주시고 아버지 용서하시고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 앞에 구원받은 주의 자녀로 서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간절히 바랐고 원하옵는 것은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선포되는 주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시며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시며 지금도 성령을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주님, 어렵고 힘든 길을 당할 때마다 말씀을 통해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시며 비록 우리가 고난의 풀무불을 지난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의의 길, 생명의 길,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일평생 주를 사랑하는 동안 날마다 주의 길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삶과 생활 속에 풍성히 베푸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정금처럼 빛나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싸움나이다. 아멘.